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을 읽다 보시면 여러분들 많은 그 성경 속에 나오는 식물, 동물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읽다가 잘 느낌이 안 와서 조금 찾아보는 게 있어서 우리 오늘은 성경에 나온 식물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맨 처음에 알아볼 식물은 비자예요. 비자 많이 들어보셨죠? 그쵸? 그러면 자, 이렇게 창세기 43장 11절의 말씀을 한번 정 그렇다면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정 그렇다면 이렇게 하여라. 너희는 이 땅에 제일 좋은 토산물인 유향과 꿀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편도를 조금 가지고 가서 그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라. 자, 여기서 퀴즈. 그 사람이 누굴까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여기서? 누구한테 주라고 했을까요? 야곱이? 네. 다 아시죠? 그러니까 애굽의 총리가 된 아들 요셉에게 가서 이제 선물을 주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거 비자와 편도가 뭔가 한번 좀 오늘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예물의 첫째 쌍이 유향과 꿀이라고 했어요. 유향과 꿀은 액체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쌍은 향품과 몰약이에요. 향품과 몰약이어서 이거는 향료입니다. 그리고 비자와 편도, 이거는 견과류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 쌍을 가지고 이제 선물을 했습니다. 근데 왜 비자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비자가 뭔지 아시나요? 그렇죠? 이게 딱 보면 이게 비자래요. 왜 비자인가 했더니 이 나뭇잎을 보시면 아닐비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우린 비자라고 이제 했었어요. 그래서 이 비자는 이게 제가 견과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생긴 걸까요? 무슨 견과류일 것 같아요? 네? 땅콩? 땡! 땅콩나무가 이렇게 생기진 않으셨. <laughs> 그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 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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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발음 비슷하시죠? 그렇죠? 이게 비자가 바로 우리가 잘 흔히 알고 있는 피스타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너무너무 귀한, 그러니까 예물로 할 정도로 되게 되게 귀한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비자라고 한 게 이렇게 된 거고요. 여러분 다 이 견과류가 몸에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칼로리고 훌륭한 지방도 갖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게 또 여기서 또 나온 게 편도라고 했었잖아요. 편도는 뭐 같을까요? 편도 하면 응? 편도. 맞아요. 둘 다 맞아요. 왜 편도라고 하냐? 편도. 편은 뭐야? 납작한. 도는 복숭아. 납작한 복숭아랑 비슷하다 해서 편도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편도가 장로님 말씀하셨듯이 뭐냐고요? 아몬드인 거예요.
근데 편도라고 생각해서 이걸 아몬드라 생각했는데 요건 아몬드, 요건 아몬드 안 같죠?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익숙하시죠? 요렇게 생겨서 이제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편도가 아몬드구나 이렇게 또 했어요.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하다 보시니까 또 보니까 이게 무슨 꽃일까요? 네? 진달래. 네. 철쭉. 이게 편도나무 꽃이래요. <laughs> 너무 그죠? 근데 편도나무 꽃이 나온 성경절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살구꽃 되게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여기 보면 이쪽까지, 그러니까 그 등장 때 그 등막의 그 모습이 뭐 살구꽃이 만개한 그런 모습으로 고안을 하나님께서 하셨고, 또 어떻게 되면 아론의 지팡이에 순이 나서 꽃이 핀 게 어떤 나무라고 그랬어요? 살구나무, 살구 열매가 밀렸다 이렇게 해서 또 하셨고, 또 그 여기가 양 예전에 야곱이었나요? 그 양 검은 양 좋은 양을 이렇게 가를 때 나뭇가지를 해가지고 그 아니다, 이건 예레미야가 하신 거 죄송해요. 예레미야의 선지자를 부를 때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살구나무를 보여주셨고, 이제 야곱이 버드나무까지 살구나무 이런 걸로 해서 그 양들을 고를 때 이렇게 또 하셨어요. 그래서 왜 이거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몬드라고 했는데 아몬드 나무라고 안 하고 왜 살구나무로 우리나라 말은 번역을 했을까요? 우리나라에는 아몬드 나무가 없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몬드 이게 딱 보시면 이게 벚꽃 같지 않으세요? 이게 아몬드 나무가 활짝 핀 그런 만개한 모습이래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사람 생각에는 아 이거는 살구나무나 비슷하다 해서 살구나무로 번역을 했다고 해요. 이거는 우리나라 모습이 아니라 캘리포니아 한번 뭐가 생각나세요? 캘리포니아산 아몬드. 캘리포니아산 아몬드 그 농장에서 실크로드에서 이렇게 왔는데 이 농장에서 살구꽃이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아몬드 나무 핀 모습을 이렇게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아몬드 나무는 우리나라에서 봄에 가장 뭐가 먼저 피나요? 개나리 피죠. 그런 것처럼 이 여기서도 이제 봄을 깨우는 그런 의미로 이제 이렇게 하고, 또 그래서 복숭아꽃과 흡사해서 저희는 이제 편도라고 했고, 또 성경의 편도 또는 파단이라고 이렇게 파단행 이런 말도 있대요. 그것도 아몬드라고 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파단이 나온 거는 발음이 그 원래 그쪽 발음이 파단 그 나라 말로 해서 그게 한자로 유사하게 써가지고 파단이라고 이렇게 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몬드 나무의 꽃이 활짝 핀 모습이고, 이거는 누구 그림일까요? 되게 제가 한동안 이뻐해가지고 제가 핸드폰 깔아놓았던 그림인데, 요거는 여러분 그 빈센트 반 고흐 아세요? 그 사람 그림 항상 우울하지 않으세요? 뭐 귀 자르고 해바라기 무섭게 생기고 막. 그런데 이 사람이 아몬드 꽃이 핀 꽃이 핀 아몬드 나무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왜 이렇게 그림이 따뜻하고 이쁜가 했더니 이 그릴 때 이거 누구한테 주려고 했냐면 동생인 태호가 아기를 낳대요. 그래서 아기한테 줄 선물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 마음을 주는 대상을 생각하니까 요 그림도 이쁘고 따뜻한 그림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나오냐면 침향이 나와요. 침향 혹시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 침향을 뭘로 알고 계세요? 말만 들어도 침향이잖아요. 그럼 이게 어떨까요? 자, 침은 무슨 침? 침몰할 때 침. 그러니까 가라앉을 침. 향은 무슨 향? 향수향. 그쵸? 향기할 때 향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침향이라는 거는 이게 향기가 물에 가라앉아서 침향이라는 말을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침향나무인데 저 이거 찾을 때 되게 되게 헷갈렸어요. 이 침향나무를 이렇게 서치해 보니까 영어로 aloe wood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침향인데 aloe wood 영어로 그럼 이게 알로에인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알로에는 어떤 알로에예요? 삐죽삐죽 선인장 같은 알로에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무슨 향이 나오지? 하고 되게 많이 헷갈렸는데 생긴 건 이렇게 생겼대요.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영어 이름이 헷갈리게 그냥 aloe wood였던 거고 이게 침향나무여서 아마 그 키가 한 3, 40m 되는 그런 되게 큰 나무고요. 여기서 수액이 나와서 그게 굳어가지고 생긴 게 그 옆에 굳어 생긴 게 수지 같은 게 생긴 게 이게 침향이라고 해요. 그래서 향이 너무너무 좋아서 이런 걸 써서 지금 보시면 두 번째 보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밤에 찾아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터 34kg쯤 되는 것을 가지고 온지라 해가지고 엄청 많이 갖고 왔잖아요. 이거는 너무너무 귀한 거여서 왕께만 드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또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례용품으로 많이 썼고 또 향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되게 비싼 향수들 있죠. 향수들의 그 재료일 때 침향이 들어가기도 또 합니다. 그리고 자, 이건 무슨 나무일까요? 그쵸? 뽕나무죠. 누구나 다 아시는 뽕나무죠. 그래서 뽕나무는 어떻게 생겼냐 하고 실제로 이게 딱 봤더니 이렇게 생겼대요. 이게 여리고에 있는 뽕나무라고 진짜 그 삭개오가 올라간 뽕나무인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여리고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사람들이 여기서 엄청 사진을 찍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뽕나무가 있었고 이 뽕나무처럼 사람들이 이 뽕나무는 아닌데 이게 올라가 버렸어요. 사람이 올라가면 이 정도 크기가 좀 되나 봐요. 그래서 이 뽕나무가 나온 걸 보면 우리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시게 할 때 그게 너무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믿음이 보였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삭개오 뽕나무는 많이 그림 봤었지만 우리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 간절한 믿음, 그 간절한 믿음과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또 성경에 그냥 우리가 읽을 때 그냥 읽는 것보다 아, 이게 이렇게 생긴 나무고 아, 이렇게 생긴 꽃이고 이렇게 또 하면 조금 더 성경이 사실감 있게 조금 저희가 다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사실감 있고 좀 이 성경 공부하는 그 말씀이 좀 더 달게 느껴질 수 있는 우리 목동 교우님 되길 바라면서 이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벌써 몇 갈까요? 10과예요.